몸쪽 삼진 아웃. 떨어지는 공에서 이삼진.
풀카운트 승부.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맞네. 얼굴이 안 나오네.
부끄러운가요?
지금 휴가 나온 거죠?
네, 휴가.
아, 몇 번째 휴가?
첫 번째. 첫 번째 휴가.
첫 휴가라고 이거?
첫 휴가. 그러니까 원래 보통 백 일에 나가잖아요.
응.
근데 이제 조금 늦어져서 한 백십 일? 백십 일째 나온 것 같은데.
아, 첫 휴가였구나.
첫 휴가.
그럼 몇 박 며칠에 오늘 몇, 며칠째인 거예요?
몇 박 며칠? 칠 박 팔 일인데 내일 복귀해야 돼요. 마지막 날.
아,
아, 진짜 일 분 일 초가 아깝다, 지금.
뭐 했죠? 뭐, 뭐 했나요, 그러면?
아, 끝내야 돼. 근데 진짜 뭐 크게 한 거 없어요. 그냥 가족들 만나고 편안하게 쉬고 못했던 일들 좀 하고. 아, 근데 진짜 지나가 보면 시간 근데 생각보다 금방이에요.
지금 얼마 지났는데?
사 개월. <laughs> 세는 거 아니래요, 원래.
아, 몇 호봉이지 그럼? 일병?
지금 이호봉, 삼호봉인가? 이호봉인가? 몰라.
시작도 안 했다고 보면 되겠다.
아, 진짜? 몇 호봉까지 하면 상병인 건데요?
원래 정식으로는 육 호봉.
그럼 육 호봉까지인데 지금 이 호봉인 거예요?
이제 저 네, 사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
아니, 우선 메뉴를 시켜야 되는데, 제일 먹고 싶었던 거 있어요?
근데 진짜 밥이 진짜 맛있어요. 훈련병 때도 애들 수료식 날 이제 그 외출 나가, 수료식 끝나면 외출 나가잖아요.
아,
근데 그때도 애들 막 다 뭐, 뭐 먹고 싶다, 뭐 먹고 싶다 하는데 저는 부모, 가족 왔는데도 뭐 먹고 싶냐 해가지고 별로 먹고 싶은 게 없는데.
밖에서 짜장면 먹고 훈련소 밥도 맛있었어요? 그거 다르지 않아?
저는, 저는 똑같으니까 지금.
아, 그렇구나.
근데 진짜 괜찮았어요, 저는. 그래서.
그래요? 그럼, 그럼 소갈비살 별로 안 먹고 싶어요?
어, 아니요, 먹고 싶어요.
메뉴 마음에 들어요?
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 주문을 하자요.
와, 진짜 아직 어색하다. 오랜만이라서 어색하다.
피엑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메뉴.
피엑스.
아, 이게 시대마다 그 인기 메뉴가 이- 있거든.
아, 그래요?
응.
뭐가 인기 메뉴였어요?
그냥 이제 슈넬 치킨이라고.
지금도 근데 슈넬 치킨은 인기 있어요.
슈넬 치킨에 간짬뽕,
우와.
간짬뽕 그런, 그런 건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간짬뽕에 빅팜.
아, 그 소세지 그거 아니에요?
소세지 돌려서.
아, 근데 요즘은 피엑스도 약간 뭐라 해야지? 그냥 여기서 파는 것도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막 그 막
아, 그러니까 또 다 있긴 한데.
아,
브랜드들 있잖아요. 일단 치킨 종류들은 인기 거의 다 많은 것 같고, 뭐 슈넬 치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치킨들. 근데 치킨 종류가 진짜 많아요. 물론 뭐 맛있는 것도 있고 호불호가 있겠지만 종류는 진짜 많아요.
네. 아, 지금 어떤 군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냥 이제 훈련소 기간 동안 뭔가 그냥 이왕 갔으니까 조금 의미 있게 보내면 좋잖아요.
음,
물론 모든 장병들이 고생하고 힘들지만 좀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서 조교 지원하고 지금 이제 신병교육대에서 조교로서 좀 성실하게 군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오. 훈련병을 지금 몇 기수 받아봤어요?
저 딱 한 기수 이제 하고 휴가.
아, 휴가.
거의 사실상 훈련병과 다를 바가 없네.
아, 뭐였지?
원석이가 저희 사단 그거, 그 신, 그거예요.
와, 아, 맞다. 팬분들 그거 아시나?
모르지 않을까요?
그쵸? 그 원석 선수가 똑같이 신병교육대 조교를 거친 거예요? 오사단?
네, 같은, 같은 신병교육대.
군인들은 휴가 나와도 그 시간 되면 졸립지 않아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지금 진짜 그래요.
그쵸?
그냥 여섯 시에 눈 딱 떠지잖아, 그냥.
억울해요. 억지로 버티는데 막 열한 시, 열두 시 되면 갑자기 막 자, 자고 있고 아침에 눈 뜨면 막 새벽이고 아직.
밥이 맛있다니까 이게 제일.
그러니까.
원래가 뭔데요? 원래 질문이 뭔데요?
아, 원래 질문이 이제 군대에서 나오는 메뉴들이 있거든요.
원래 나오는
남자들이 거기서 처음 접해가지고 평생 싫어하게 되는 메뉴들이 있어요.
뭐, 뭐, 뭐 있어요?
자, 골라주세요. 육고기 비빔 소스.
어...
이 번 고순조 뭔지 알아요? 고순조?
고순조.
고순조가 뭐예요?
어? 고순조 몰라요?
몰라요.
이거 군인이면 다 안다는.
고등어 고등어 순살조림.
아, 그게 고순조예요?
네, 고순조. 네, 코다리.
그다음에 다리.
코다리. 아, 진짜 어, 오, 오늘 조금 먹기 힘들다. 한, 한두 번?
어.
근데 진짜 다 괜찮은데?
군대리아, 군대리아 괜찮나요?
군대리아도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다고?
아, 진짜요?
어.
안 나와 군대리아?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왜지?
그럼 진짜 맛있다 하는 거를 몇 개, 한 세 개 소개시켜 줄 수 있어요? 우리 부대 밥 이렇게 나와.
일단 약간 그 닭갈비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엄청 많이 나오고 약간 훈제 삼겹살?
음.
이런 것도 나와요.
훈제 삼겹살?
삼겹살.
훈제 삼겹살도 나와요.
우와, 뭐야?
훈제 삼겹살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는데 마른 대패 삼겹살이라고 하는데 약간 삼겹살이 약간 진짜 막 가루처럼 나와요.
응, 응.
가로 삼겹살.
근데 저는 그것도 그냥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던데.
아, 맛있어요? 아, 원래 좀 잘 먹는 사람이에요. 원래 반찬 투정을
잘 나오나 보다.
그래서 그런가? 원래 잘 안 하게 돼요. 아 근데 진짜 대부분 다 평 좋은데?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아니, 건강 상태는 어때요? 지금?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생활을 하고 개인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 건 아닌데 그래도 틈틈이 시간 내서 운동하고.
아, 음. 가기 전에 그 수술을 했잖아요.
네.
그 재활을 한 몇 개월 하고 갔죠?
사 개, 오 개, 사, 오 개월 한 것 같은데? 사 개월 조금 넘게? 제가 구월 말에 수술했으니까.
어,
이번, 그러니까 휴가 나와서도 병원 이제 한번 진료 갔다 왔는데 뭐 병원에서도 괜찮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근데 걱정을 했죠.
어쨌든 수술하고 현역으로 가는 사람이 드무니까 처음에는 그러니까 너무 말들이 다른 훈련소에서 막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사람도 있고 못 한다는 사람도 있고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뭐 그냥 좀 틈틈이 하니까 병원에서도 크게 문제 없다 하고.
공을 만져보긴 했어요.
네, 지금 얼마 안 됐는데 조금씩 던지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 재활 단계에 들어가서 이제 점차 올라 올려가는 중, 완전 초기 단계.
누가 받아줘요?
근데 이게 진짜 운이 좋은 게 다행히 선임 중에 고등학교 때까지 야구했던 사람이 있어요. 거기 라온고등학교 나왔는데, 근데 진짜 운이 좋- 좋은 게 다행히도 제가 훈련병 들어갔을 때 제 그 담당 조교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아, 그분이? 오.
나 바로 알아봤겠네.
그럼 알아, 알아봤겠다, 진짜.
근데 처음에 몰랐대요.
아, 아 근데 보통 야구 그만둔 사람들이 이제 야구를 좀 안 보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거 좀 억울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렇죠. 그래서 병 때 솔직히 살짝 조금은 상상을 하고 갔는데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아 대한 두 가지를 생각했죠. 아 대한민국에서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나? 약간 이 생각도 하고, 어?
아,
아 내가 그 정도가 아니구나. 혼자 조금 반성하고. 아, 근데 이제 한두 명은 있긴 했어요. 그러니까 같이 생활관 쓰는 친구들 중에서는 야구를 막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이 없었고, 옆 동네 사람들이 이제 알아보는 사람도 있었고.
아.
군대 가기 전에 아이돌 이런 거 관심 없었죠?
먹으면서 할게요, 먹으면서.
어, 전혀 전혀 없었죠.
지금은 어때요?
아 근데 이게 딱 그 훈련병 기간 때는 워낙 애들이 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티비를 볼 수 있는 게 약간 저희의 유일한 그거잖아요. 근데 제가 나이가 조금 있는 편이니까 주도권을 잡기에는 또 그렇고, 그래서 애들 보고 이제 하면은 항상 나오는 게 이제 아이돌이니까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본 적은 있다.
본 적은 있다. 지금 제일 인기 있는 아이돌이 어떻게 돼요?
진짜 운이 좋게 같은 생활관에 동년배 치- 그 동기가 한 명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좀 음악 쪽에서 일을 하던 친구라서 그 친구 피셜로 요즘 군대 일 등은 프로미스 나인이다.
아, 이런 걸, 이런 걸 원했어요.
그치, 그치. 이런 거 <laughs>
요즘 군대 일- 근데 또 신기한 게 저는 아이돌을 잘 모르니까 근데 순위에 들어가면 프로미스 나인이 항상 상위권에 있긴 해요.
아, 코인 노래방 있다면서요, 부대 안에 요즘.
노래방은 그냥 처음에 자대 갔을 때 이제 한두 번.
아, 진짜? 우리끼리는 다 딩고에서 불렀던 거 생각하면 코인 노래방 무조건 많이 갔을 거다.
근데 그 딩고가 은근히 인기가 많아요, 부대에서.
아, 진짜요?
약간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그럼 아,
보셨대요? 부른 거? 노래.
거의 다 보셨대요. 뭔가 야구 얘기보다 딩고 얘기를 더 많이 했어요.
그래, 그럴 것 같아.
일단 훈련소에 갔을 때 편지 써준 사람.
그러니까 팬분들한테도 꽤, 마, 꽤 많이 받았고, 뭐 가족, 가족들이나 지인들한테도 받았고.
팬분들한테 왔어요? 진짜요? 우와.
근데 이게 인, 요즘은 인터넷 편지를 안 뽑아준대요. 휴대폰으로 이제 볼 수 있으니까.
어. 수기로 써준 사람은 없었어요?
꽤 많았어요. 그러니까 뭐 많다 적다는 모르겠는데 제 기준에서는 생각보다 많았어요.
진짜요? 우와. 어. 근데 선수들 중에 써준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연락 온 사람.
아, 그래도 종수 형이 제일 많이 왔죠. 제가 하기도 했고 먼저 오기도 했고 민우 형도 가끔 전화했었고.
음,
아직도 첫날 입대해서 첫날 그 불침번 쓸 때 기억이 아직도 너무 생생해서 처음 첫
아, 불침범 쓸 때?
첫 불치마 첫.
불침번.
그러니까 이게 나, 저는 어쨌든 나이가 그 보통 군대 가는 사람에 비해서 좀 있는 상태에서 간 거니까 막 좀 잡생각 이런 건 별로 없었고 막막하긴 했어요. 어쨌든 이게 수술을 하고 한 게 컸으니까 그때까지는 진짜 그냥 재활만 하다 갔으니까 뭔가 운동하면서 하던 거 말고 이제 구르고 구르고 막 이런 거 해야 되니까 근데 이 팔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새로운 걸 또 해야 되고. 그 순간이 생각에 잠기는 시간이에요? 전 모르니까.
근데 일단 조용, 조용하고 혼자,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아, 깜깜하고?
그리고 또 밤이니까 이게 사람 새벽이니까.
음, 아.
맞아요.
안에서 야구 봐요?
근데 진짜 안, 안 봤어요.
안 본다고? 아, 처음에.
그냥 일부러 안 봤어요. 이제 안 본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군대 가서 조금 마음을 편하게 있고 싶은 생각이 좀 커가지고. 근데 안 봐야지, 절대 안 봐야지 했는데 결국에는 나중에 한 핸드폰 내기 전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결과 보고.
음, 보게 되죠. 네.
우, 우람 선배님도 연락 꽤 자주 오셨어요.
음,
입대하는 날도 오셨었고.
뭐라고 하세요?
현역의 느낌을 아시니까 그러니까 약간 그런 조언 같은 걸 좀 많이 해줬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야구 안 보고 이런 것도 선배님 그냥 한 번쯤은 조금 편하게 편하게 있으면서 하는 것도.
음, 음.
근데 어차피 제가 봤을 때는 이러고 있다가도 이제 슬슬 저녁이 다가오면 야구 맨날 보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그럴 것 같긴 해요.
원대교.
아, 현역.
현영이.
그 형은 연락 한 번 안 나? 입대하는 날도 까먹어가지고 전화 안 왔어요. 그러면 불펜에서 대경이 형이랑 군대 얘기하면 귀가 피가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일 년 육 개월 동안 잘 닦아서 대경이 형 귀를 폭격하는 게 제 목표예요.
아니, 좋아할 것 같아.
아, 근데 그 형은 타격이 없을 것 같아요.
요즘은
어.
거랑, 아.
진짜 그 형이랑 군대 얘기하면 끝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아무것도 모를 때니까 얘기도 뭔 말인지 모르고. 누가 또 오사단 훈련병소 출신이랬는데? 이, 이양인가? 이양이 맞을 거예요.
정이요?
정이양. 근데 원석이가 은근히 평이 좋더라고요. 원래 부대에 있을 때 운동을 엄청 열심히 했대요.
예전에 웨이트장 가면서 벗고 있던데.
근데 군, 군대 있을 때 진짜 열심히 했대요. 이제
요즘 최고 관심사.
지금요? 그냥 진짜 솔직하게 혼자서 재활을 지금 다 하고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솔직히 제가 지금 군대에서 뭐 배우려고 해봤자 배울 수 있는 건 없으니까. 그리고 제가 해본 거였으면 약간 그래도 할 수 있을 텐데 한 번도 안 해본 거고 옆에서 막 봐줄 수 있는 사람도 없으니까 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음, 음. 그니까. 원래 이렇게 운동 루틴도 짜주고 재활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다행히 이제 막 프로그램 같은 거는 그 재활 쪽 코치님들이랑 얘기해서 받고 막 하는데, 근데 이게 잘 되고 있는 건지를 잘 모르니까.
그거 말고 관심사는 빨리 전역하기. 방법이 없어요.
음, 휴가를 좀 놓으면 좀 빨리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러니까 그게 어쨌든 전역이 빨리 되는 건 아니니까.
제일 친하게 지내는 전우가 살짝 소개를 해주시면 몇 살이고?
미안하게
나 훈련소 때 이제 제일 친해진 게 아까 말했듯이 그 바로 옆 옆에 눕는 동기였는데 그 친구도 음악 쪽으로 전공하고 일하다가 근데 늦게 온 친구라서 이름 유준범이라고, 어, 준범이 형인데 그냥 연락도 자주 하고. 근데 이제 또 그 형이 주가 이제 약간 작곡 이쪽 그거예요.
음, 등장곡 만들어준다.
그러면 나중에 전역할 때 등장곡 만들어 달라.
우와,
그래서 만들어 준다고 하고, 만들어주면 내가 어떻게든 야구장 초청 한번 해준다.
아, 그지 그지.
이렇게 해서 아직도 제대로 된 노래를 들려준 적은 없는데 자기 피셜로 자기가 유명하대요.
우와. 아, 진짜요?
아,
등장곡 만들어준다 했는데 이제 만, 이렇게 확실하게 제가 박았으니까 만들어줘야죠.
그럼 떠난 사이에 이제 팀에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때 하자마자
이런 걸로.
네.
첫 단계에 류현진 선배님 오셨잖아요.
그죠. 그 야구 엄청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지나가면서 저한테 어 재민아 봤어?
아,
봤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뭘 봤다는 거지? 이렇게 하고 있다가 전화 시간 공중전화로 전화해서 한화 무슨 일 있어?
음,
했는데 왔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알았죠. 아, 근데 뭐 어쨌든 전역해도 계실 거니까
계실 거니까. 아, 만나고 싶다.
아, 아쉽기는 해도 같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아, 아, 시즌 시작하고 엄청 잘했잖아요, 초반에. 그것도 보긴 봤어요.
하고 나서 진짜 야구를 안 보려고 했는데 그때 한창 이제 너무 한화가 잘하고 뉴스에도 맨날 나오고 이러니까 보는 간부님들이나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일 등하고.
어, 한화 올해 다르다. 한화 잘한다. 그냥 뭐 좋은 거니까.
열심히 챙겨봤어요? 아니면 결과만 보고 계세요?
결, 거의 결과만 봤어요.
결과만.
진짜 너무 안 보기에는 너무 궁금하고 하니까 그냥 결과만 계속 챙겨보고.
뭐 얼마 안 됐지만 놀랄만한 소식이었을 거 아니에요, 군대에서.
그때 새로운 감독님이 오시고.
뭐요? 아, 근데 그 저 휴가 기간이었을걸요?
아, 휴가 동안이었나?
아, 진짜요?
일요일
어, 제가 토요일 날 휴가, 토요일인가 일요일에 나왔으니까
이번 주 일요일, 지난주 일요일 경기 끝나보니까, 아, 그럼 여기,
휴가 나온 날.
휴, 휴가 집에 있을 때 사회에서 들었죠.
아, 사회에서 들었겠구나. 나와서. 아,
근데 워낙 얘기, 그 전부터 얘기가 많았으니까 지난 일은 저는 진짜 근데 아무렇지도 않고 지금 어쨌든 성실하게 군복무도 잘하고 있고 뭐 그런 게 다가 아니니까.
그쵸, 그쵸. 아, 그래서 나오려고 보니까 그 오십오 번이 비어져 있더라고요, 등록.
네.
그렇지 않아요, 지금?
어, 제, 제가 원래 올해 등록을 하고 빠진 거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아, 그렇구나.
아, 일단
오십오 번 왜 좋아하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정민철 전 단장님, 뭐 해설위원님도 계시고 그다음에 지금 불펜 코치님, 윤규진 코치님도 계시고 뭐 그냥 좀 야구 잘했던 선배님들이 저희 팀에서 어쨌든 레전드니까 그래서 뭔가 투수들이 달면은 좋겠다라는 저 혼자만의 상상? 그리고 또 워낙 저도 홀수를 좋아해서 딱 좀 여러 가지로 잘 맞아 떨어졌다.
뭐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 하면 저희가 준비한 선물 드릴게요.
갑자기 하니까 얼굴이 빨개지는 기분인데? 어, 지금 입대한 지 한 사 개월 정도 지나서 뭐 적응은 잘해서 좀 그래도 나름 성실하게 임무 수행하면서 재밌게 군생활 하고 있고, 이렇게 좋은 기회에 인사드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또 뭐 팔 수술을 하고 어쨌든 갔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최대한으로 좀 구단에서도 최대한 많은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일 년 이 개월이라는 시간이 남았지만 잘 준비해서 복귀해서 또 좋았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준비 잘 하겠습니다. 한화이글스 화이팅!
강재민 마킹도 어센틱으로 했어요.
어? 없지 않아요 이런 거? 이제?
특별 제작했어.
네, 저희가
오십오 번 제 겁니다. 이거 뭐예요?
꺼내보세요.
뭔데요?
군대에 있으면 유용할 것 같아서.
어? 티빙! 고맙습니다.
네.
야, 야구 챙겨보라고 주시는 거죠?
챙겨도 보고 어쨌든 군인이니까 네.
다시 보기에도 볼 수 있고.
잘 챙겨보겠습니다.
건강하게 잘 전역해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